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며 지금도 응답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성경의 법칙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마다 성경의 법칙 한 가지씩 주제를 정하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성경의 법칙 다섯 가지를 보시면 먼저 믿음대로 된다는 법칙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믿음입니다. 두 번째, 말대로 이루어진다는 법칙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맹세를 잘 하지 않는 분인데 이 법칙에 따라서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심는 대로 거둔다. 땅에서 행하는 모든 사람의 행동은 어떤 의미로 씨앗을 심는 것이고 때가 되면 그 결과를 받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행한 대로 보응받는다.
세 번째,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은 주로 땅에 대한 법칙이라면 행한 대로 보응받는다는 것은 사람이 죽은 이후에 하늘의 영원한 상이나 영원한 벌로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다는 법칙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별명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하나님은 교회를 기도의 장소로 특별히 세운 것을 보게 되고, 성도는 기도하는 사람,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기도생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목요일은 성경의 네 번째 법칙, 행한 대로 보응받는다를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경의 마지막인 요한계시록이며 그 계시록 중에서도 마지막 장인 이십이 장의 말씀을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되면 우리 예수님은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십이 장의 내용은 전체 신구약 성경 천백팔십구 장의 마지막 장으로 성경의 본질과 핵심 진리를 최종적으로 확립하는 성경의 마지막 장이 됩니다. 이십이 장 안에 보면 성경 계시의 신적 권위와 절대성을 말해주며 예수님을 통한 구원 약속의 절정으로 재림을 소망하는 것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십 절 시작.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오늘 말씀에서는 이 예언의 말씀을 덮어두지 말라, 즉 인봉하지 말아서 누구나 읽도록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참고로 구약 다니엘서를 보시면 하나님의 계시는 그때에는 인봉하라고 지시하신 적이 있습니다. 다니엘 십이 장 구 절에 보시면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즉 다니엘 때에는 다니엘에게 주신 계시의 말씀을 하나님은 인봉하라고 하셨고, 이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시면 때가 곧 임박했기 때문에 인봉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봉하지 말고 열어두면 누구나 읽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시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우리 성도들도 성경책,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인봉하거나 덮어두지 말고 오늘 말씀에 보면 읽기만 해도 복이 됩니다. 또 듣는 자가 복이 있고 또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으니 일단은 우리가 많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십일 절 시작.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여러 사람들의 모습을 이 십일 절은 말해줍니다. 즉 불의를 행하는 자, 더러운 자, 의로운 자, 거룩한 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저는 우리 이 십일 절을 첫자 약으로 하면 불, 더, 어, 그로 하면 이 구절을 암송하는데 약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대로 두라는 의미는 악인들이 이때가 되면 더 이상 회개할 여지가 없다는 급박한 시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마지막 진노의 일곱 대접이 땅에 떨어질 때에 사람들이 회개할까요? 회개하지 아니할까요? 그 구절에 보시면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즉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때까지는 하나님이 참아주고 참아주고 누구든지 회개하면 용서의 길이 열리지만 어느 때가 되면 이 땅에 누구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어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회개하는 것도 말이죠, 기회가 있고 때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는 말씀을 예수님이 십이 절에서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이 십이 절을 우리 끊어 읽기를 통해서 끊으면 우리 세 개의 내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우리 예수님은 속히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에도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즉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는 우리 하나님이 그래도 기대하시는 것은 누구라도 멸망치 않기를 원하시는데, 즉 그 앞에는 회개가 먼저 조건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이 절의 두 번째 내용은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예수님은 오실 때에 상 받을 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상을 예수님이 가지고 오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우리 팔복이 이어지는 내용 안에 보시면 하늘에는 상이 반드시 있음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즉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늘에 큰 상을 반드시 예비해 놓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의 세 번째 부분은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우리 하나님의 보응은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 집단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각 사람에게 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한 사람의 행위에 근거해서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보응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시면 이름 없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나옵니다. 즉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던지에 기초해서 하나님은 하늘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즉 부자가 이 땅에서 살 때에 대문 앞에 있는 거지 나사로를 잘 돌보지 않았을 때 하늘에 올라가 보니 부자가 반대로 괴로움을 받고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의 큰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육 절 칠 절도 보시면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즉 하나님의 공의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우리 계시록 처음 일 장 팔 절도 보시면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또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도 보시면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즉 우리 예수님은 영원토록 존재하는 분, 우주 만물의 창조자가 되시며 최후의 심판자가 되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떤 사람이 복이 있을까요? 십사 절에 보면 이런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보혈에 죄를 씻어 속죄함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즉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즉 두루마기를 빨아서 더러운 옷이 흰 옷이 되는 사람이 복이 있는데, 그렇게 되는 비경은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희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보혈에 의지하여 죄를 씻어 용서와 속죄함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생명나무에 나아가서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고 영원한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아멘. 반대로 예수님의 보혈로 죄 용서를 받지 못하면 세상의 모든 악에 빠져 살게 되고 결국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법칙, 행한 대로 보응받는다. 성도는 하늘을 바라보며 오늘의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과 영원히 천국에서 살게 될 것이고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께 무언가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 내용에 합당한 하나님의 상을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은 변화산 사건에서 이 땅에 어떤 세탁업자도 희귀하지 못할 영광스러운 흰옷을 입고 변화되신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때 구약의 모세와 엘리야가 바로 옆에 예수님 옆에 와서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즉 모세와 엘리야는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동안 얼마나 큰 박해와 고난을 받았습니까? 그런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님 바로 옆에 서 있어서 서로 대화를 나누며 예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땅에서 행하는 그 모든 행동에 따라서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영원한 보응으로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이 일 저 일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하여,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고 하고 애쓰는 그 행동이 가장 귀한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반드시 속히 오신다고 말씀하시며 우리 예수님의 손에 줄 상을 갖고 계시며 그 상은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 땅을 사는 동안 언제라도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잊지 않으시며 예수님이 상을 베푸실 때에 상받는 귀한 믿음의 인생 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영적으로 무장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 성경의 법칙 행한 대로 보응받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땅에서 나의 행동하는 것이 하늘에서의 상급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할 일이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헌신하는 귀한 믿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연약한 나의 마음을 주의 굳센 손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이 하루 승리하게 하옵소서. 성경에는 여러 법칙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이 땅에서 행한 대로 보응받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하늘에서 영원한 상을 예비하시고 믿음의 사람이 땅에서 행한 대로 때가 되면 갚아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자와 칭찬받으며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귀한 상을 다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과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힘든 시기에 우리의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귀한 담임 목사님, 오늘도 주의 손으로 지켜주시고 위로하시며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우리 교회 목회 예정을 하는 동안 외롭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며 날마다 우리 성도들 위하여 기도함으로 목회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인생의 삶의 환경을 주께서 돌보아 주옵소서. 건강하게 하시며 영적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셔서 특별히 자녀들에게 믿음을 잘 이어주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과 사업도 이 힘든 시기에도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고 물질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미리 막아 주시옵소서. 이 땅의 코로나 상황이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이전처럼 성도들이 자유롭게 편한 마음으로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기도를 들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하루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새벽 우리를 깨워주사 말씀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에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은사를 받게 하시고 교회를 지키며 이 지역을 영적으로 변화시키는 믿음의 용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에 여러 법칙이 나옵니다. 오늘 행한 대로 보응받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행함을 많이 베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된 이름을 위하여 힘쓰고 애쓸 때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여 주시고 때가 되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했도다 칭찬하시며 하늘의 영원한 상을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돌봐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며 우리 교회 주변의 많은 불신 영혼들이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지켜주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이 새벽 하나님을 찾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에, 직장과 사업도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